열두 표 대, 어, 재판 개성 열두 표, 재판 중단, 아이씨, 재판 중단 열다섯 개, 여기 세 표 차이로다가, 어, 재판 중단이 많았지만은, 어, 여기가 광주다 보니까, 어, 굉장히 그, 어, 잘 된 거다. 예, 우리가 이겼다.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저런 결과에도 선거 결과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민주당을, 어, 찍었다는 그런 결과가 나오지만은, 어, 그걸 믿어야 되나, 예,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아이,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꺼져, 이 새끼야. 쓰레기 같은 새끼.